아, 지난주 여러분들에게 한 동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이지선 교수님의 무한긍정과 또 감사에 대한 동영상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지선 교수님의 사진 한 장이 눈에 띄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아, 이천구 년 뉴욕 마라톤 대회에 참가한 이지선 교수님인데 이 사진을 보면 여러분들 글씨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런 글이 써 있습니다. 인생이 마라톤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달리라고 한 사람은 없지만 어디서 그만둬야 할지 모르겠더라. 그런데 그만둘 수는 없었다. 저는 이 글에서 감동을 받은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달리라고 한 사람은 없었다. 그런데 그만둘 수는 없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단 하나의, 단, 단 하나의 문장으로 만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만둘 수는 없었다. 무언가를 이루어낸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지쳐서 더 이상 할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마음먹었습니다. 그동안 노력한 것이 너무 아까워서요. 그런데 그 마지막 한 번이 오늘의 성공을 이루어낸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마지막 한 번을 하지 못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모든 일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아니면 헛수고처럼 되어버릴 때가 있죠. 정말 아까운 일입니다. 차라리 일찍 포기하고 다른 것을 시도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을 때로는 우리는 마지막 한 번이 아쉬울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마지막 한 번입니다. 응답받을 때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한 번 더 기대하고 한 번 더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적을 만드는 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런 정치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팔백삼십사 년 주의회에 진출을 시도해 성공했으나 결혼을 하기로 한 약혼자가 갑자기 사망. 천팔백삼십육 년 극도의 신경쇠약증에 걸려 병원에 육 개월 동안 입원. 천팔백삼십팔 년 주의회 대변인 선거에 출마했으나 패배. 천팔백삼십, 아, 천팔백사십 년 정부통령 선거위원회에 출마했으나 패배. 천팔백사십삼 년 미국 하원의원 선거에 출마했으나 패배. 천팔백사십팔 년 하원의원 재선거에 출마했으나 패배. 천팔백오십사 년 미국 상원의원의 선거에 출마해 패배.
천팔백오십육 년 소속 정당의 대의원 총회에서 부통령 후보 지명전에 출마했으나 패배. 천팔백오십팔 년 다시 상원에, 아, 상원의원에 출마해서 또 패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이 년 후인 천팔백육십 년 미국 대통령에 당선. 바로 링컨 대통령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일생은요, 실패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러나 링컨은 선거에서 거듭되는 낙선을 실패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실패를 더 큰 성공으로 가기 위한 계단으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링컨이 상원의원 선거에서 낙선한 뒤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걷는 길은 험하고 미끄러웠다. 그래서 나는 자꾸만 미끄러져 길바닥 위에 넘어지곤 했다. 그러나 나는 곧 기운을 차리고는 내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다. 길이 약간 미끄럽긴 해도 낭떠러지는 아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요, 끝까지 하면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권면하고 회유해도 쉽게 넘어가지 않는 경우라 할지라도 끝까지 감당하면요, 반드시 성취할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아인슈타인, 정말 천재 과학자죠. 그런데 그애는 일곱 살 때 겨우 글을 깨우치기 시작한 늦둥이였습니다. 베토벤은 어떻습니까? 정말 천재 음악가지요. 그러나 음악 선생님으로부터 음악에 전혀 소질 없는 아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발명왕 토머스 에디슨은 담임 선생님이 그를 평가하기를 내가 교사 생활 십이 년 동안 이렇게 멍청한 아이는 처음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월트 디즈니는 어떻습니까? 한때 신문기자로 재직했는데 편집국장이 그를 불러 이렇게 말합니다. 자네는 아이디어도 없고 글재주도 없어. 당장 사표 써. 그렇게 통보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영국인들로부터 가장 존경받는 인물인 윈스턴 처칠은 육 학년을 두 번이나 다닌 학습 지진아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최악의 환경을 극복하고 자신의 분야에서 큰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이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바로 열정과 끈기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따라서 합니다. 열정과 끈기. 다시 한번요. 열정과 끈기. 주위의 혹평이 오히려 자신에게 자극제가 되어서 매진한 것이 그들의 성공의 비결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열정을 가진 사람은요, 어떠한 난관에서도 굴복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이루고 싶은데 아직도 안 되는 일이 있습니까? 될 것 같은데도 아직도 안 돼서 이제 포기할까? 이제 그만둘까? 아니야, 한 번만 더 해볼까? 이런 것을 두고 고민하는 일이 있습니까?
우리 이런 말이 있죠. 포기는 배추를 셀 때만 쓰는 단어이다. 배추를 어떻게 세요? 한 포기, 두 포기로 세잖아요. 포기는요, 배추를 셀 때만 쓰는 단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얼마 전 제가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아주 흥미롭게 본 영상이 있습니다. 도심에 사는 까마귀가 단단한 호두를 어떻게 깨먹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과연 까마귀가 이 단단한 호두를 어떻게 깨먹겠습니까? 부리로 쪼아서요? 아유, 그렇게는 못 먹죠. 얼마나 단단한데요. 여러분들 이로 호두 깰 수 있어요? 없죠. 까마귀도 마찬가지예요. 부리로 못 깹니다. 자, 호두를 입에 물고요, 횡단보도 신호등 위로 올라간답니다. 그리고는 호두를 길에 떨어뜨려요. 그럼 차들이 그 위를 지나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리 단단한 호두 껍질이라도요, 차바퀴에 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까마귀는 신호가 바뀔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러다가 횡단보도에 초록불이 들어오면 천천히 횡단보도를 걸어가 깨어진 호두를 먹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말 같죠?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예요. 참 대단하죠? 자, 우리 삼송교회 교인들은 놀라지도 않습니다. 자, 잘 들으세요. 미물인 까마귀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머리를 씁니다. 하물며 만물의 영장이라는 사람이 힘들어 못 살겠다니요. 아무리 해도 안 된다고 포기하겠다라니요. 안 될 말씀입니다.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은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용기 있는 자, 열정을 잃어버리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자, 믿음 생활에 흔들림이 없는 자가 결국 천국의 주인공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 여러분, 사실 세상 모든 일이 다 내 마음대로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낙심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많아요? 안 되는 일이 많아요? 그죠? 저도 딸 둘을 키우는데 물론 제 배로 낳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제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방법을 여러분들 한번 사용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사람의 머리로 안 되고 사람의 수단과 방법으로 안 되지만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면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못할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가장 좋은 방법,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아멘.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목사님, 기도했는데도 안 되던데요. 아니, 기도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목사님, 제가 언제까지, 도대체 언제까지 기도해야 됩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한 가지 귀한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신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도시에는 한 미망인이 있었는데 자주 재판장에게 찾아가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시옵소서라고 합니다. 불의한 재판장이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하도 자주 찾아오니까 얼마 후에는 속으로 생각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본문에서 말하는 번거롭게 하고 괴롭게 한다라는 것은요, 자주 찾아와서 나를 귀찮게 만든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래 귀찮지만 그래도 원한을 풀어줘야 되겠다. 왜요? 안 풀어주면 계속 찾아와서 귀찮게 하고 괴롭힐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본문 육 절의 말씀을 통해 불의한 재판장이 우리에게 하는 말씀을 잘 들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재판관도 하물며 귀찮게 하는 과부의 소원을 들어주시는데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께서 밤낮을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어찌 기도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오래 참으시겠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속히 원한을 풀어주시겠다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얼마나 귀찮게 하십니까? 아니, 하나님을 귀찮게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괴롭게 하라. 그러면 빨리 들어주겠다. 왜요? 안 그러면 끈질기게 찾아와서 기도할 테니까. 귀찮을 정도로 조를 테니까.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괴롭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도를 하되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기도하는 성도는 어떤 자세로 기도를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응답받을 수 있느냐? 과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괴롭게 생각하시고 응답하시느냐?
첫 번째로 낙심하지 말고 끈기 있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따라서 합니다. 낙심하지 맙시다. 끈질기게 기도합시다. 자, 끈질기게 기도하자 할 때는요, 좀 힘을 주고 해야 돼. 끈질기게 기도합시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두 번 하고 에이 포기, 아니면 며칠 하고 에이 포기, 아니면 몇 달 해보고 응답이 없다고 낙심하고 기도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기도를 끈질기게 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에 보시면 조카 롯이 소돔성에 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유황불을 내려서 소돔성을 멸망시키겠다. 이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조카의 가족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가 어떤 기도를 합니까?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그래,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내가 그곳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응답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다소 미심쩍은 부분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 오십 명에 다섯 명 빠진 마흔다섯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래, 그래도 멸망시키지 않겠다. 자, 이 기도의 내용은 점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사십 명은 어떠신가요? 하나님, 삼십 명은 어떠신가요? 아, 조금만 더 낮춰서 이십 명은요? 하나님, 열 명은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열 명이라도 있으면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섯 번에 걸친 이 기도, 이 기도가 하나님을 괴롭게 한 기도가 아닐까요? 또한 끈질기게 기도해서 응답받은 기도의 본을 보인 사람, 바로 야곱이라는 사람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시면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기도할 때 그는 주의 사자를 만납니다. 밤새 씨름을 하죠. 허벅지 관절을 맞아 다쳤어도 야곱은 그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자는 두 손 두 발을 다 들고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고 또 몇 번이나 기도해 보셨습니까? 아니 며칠, 아니 몇 달, 아니면 몇 년 기도해 보셨습니까?
그래도 이루어지지가 않는다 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끈질기게 기도해 보십시오. 아직 괜찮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에는 끈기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기도해야 됩니까? 응답받을 때까지. 따라서 합니다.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합시다. 자, 표정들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어깨 좀 한번 쫙 펴시고, 자, 우리 다시 한번 좀 힘있게 다시 한번 따라서 합니다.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합시다. 그래요. 어떤 일이든지요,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할 수 있는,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우리는 간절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기도해요? 간절하게. 오늘 본문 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는, 아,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 그랬습니다. 밤낮을 부르짖었다라는 말이 뭡니까? 간절한 기도를 했다라는 것이에요. 밤낮 없이는 부르짖음, 정말 밤낮 없이 부르짖고 정말 간절함이 없이는 그렇게 부르짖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해결해야 하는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때 과연 그 안에 나의 얼마나 간절한 기도가 있었는가? 우리의 가정의 문제, 우리의 일터의 문제, 우리 교회의 문제, 우리 나라의 문제를 위해서 내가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느냐라는 말입니다. 가끔 교회 안에 여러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기보다는 원망하며 교회를 떠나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물론 그들의 속마음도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랬겠는가 하는 마음도 듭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러한 답답함이 있었을 때에 과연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을까, 그런 마음이 생각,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간절히 기도하기보다는 실망이 먼저 아니었습니까? 출애굽기 이 장의 말씀을 보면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탄식하며 부르짖는 장면이 나옵니다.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 고통의 소리, 이 신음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러므로 출애굽을 하게 된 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기억하셨기 때문이다 라는 말입니다. 성경을 통해 또한 간절히 기도드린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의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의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그랬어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는지 땀이 땅에 떨어지는 것이 마치 핏방울같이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아이, 땀을 잘못 본 것일 거야 라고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혹은 비유적인 말씀으로 피가 흐르듯이 땀이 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전을 찾아보면 혈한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영어로 bloody sweat라고 합니다. 극심한 스트레스로 모세 혈관이 터져서 그 혈액이 땀샘으로 들어가는 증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피와 같이 붉은 땀이 흐를 때가 있다라는 것이. 다시 말해 예수님은 그만큼 간절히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간절한 기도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인류의 구원자가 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이천십구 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라기는 이 남은 한 해 우리의 기도하는 모습이 바뀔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욱더 간절한 모습으로요. 언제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우리 따라서 합니다. 응답받을 때까지. 우리 응답받을 때까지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 금요 심야 예배는 기도의 날로 정했습니다. 더 오래, 더 간절히 정말 이루어질 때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귀찮게 해드리려고. 그런데 기도하시고 나오시는 많은 집사님과 권사님의 얼굴이 어찌 그리 기쁨이 넘치시던지요. 간절한 기도의 자리에 우리 함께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매주 마지막 금요 심야 예배입니다. 꼭 함께 참석하시고 될 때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간절한 기도는요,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을 감동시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을 괴롭히면 또 귀찮게 하면 매가 돌아오거나 욕이 돌아오고 심하면 큰 피해가 돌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괴롭게 하면요, 우리는 응답을 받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괴롭게 하면 우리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하나님을 괴롭게 하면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금년 하나님을 괴롭히는데 더 열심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끈절한, 끈질긴 기도로, 간절한 기도로 이 시간 진정으로 바라기는 간절한 기도의 자리에 주인공들이 되셔서 하나님을 감동시키시고 또 은혜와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